아, 지금 뺑기쟁이 창고입니다. 이제 뺑기쟁이 창고 청소, 여기 청소기가 있고, 이거는 고압 세척기. 청소기 저거는 한 사십만 원대 가고요. 이 고압 세척기는 이렇게 세팅 전부 다 다 하는데 총하고 해서 한 이백만 원 정도 갑니다. 네, 이백만 원 정도 가고, 요게 지금 여기 요 기계가 밖에 달린 거 큰 기계인데 요게 한 삼백만 원대 정도 가는 기계고, 지금 이게 모타 세 개짜리인데 대용량입니다. 이게 지금 제가 살 때 한 십오 년 전에 샀는데 그때 백오, 백오만 원에 샀습니다. 백오만 원에 사고, 요거 연삭기, 연삭기 이렇게 연삭기도 있고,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 지금 가게 정리하다가 찍습니다. 정리하다가 이렇게 높은 거부터 낮은 것까지 이게 이렇게 지금 아시바, 이 아시바도 저쪽까지 쫙 몇 대, 몇 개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하고, 아, 그리고 이거 꿀팁 하나 드리면, 지금 요 나무 있잖아요. 요거 나무, 요 나무를 여기다가, 여기다 받쳐서 요거 두 개를 핍니다. 요 두 개를, 요 두 개를, 요 두 개를 펴서 여기다가 요 자리에다가 놓든지 요 자리에다 놓든지 저 나무를 여기서 얹힙니다. 여기다가, 여기다 얹혀서 이쪽에 얹혀서 길게 길게 늘어져서 그렇게 해서 작업할 때 정말 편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이 꿀팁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애주중지 지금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판 같은 경우도 장판도 이렇게 걷어, 걷어왔다가 나중에 공사할 때 바닥에 깔 때 바람 불어서 막 날아갈 때 이 장판 깔면 날아가지도 않고 너무 좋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합판 같은 것도 갖고, 합판은 왜 갖고 있냐면 그 화장실이나 문짝이나 그런 거 다 썩어서 그럴 때 저희가 잘라서, 잘라서 요거, 요것도 잘라 사이즈 맞춰 갖고 제가 타카를 싸서 제가 문짝을 수리를 해서 그렇게 페인트를 칠합니다. 그냥 바로 퍼, 퍼티 해갖고, 포리퍼티 해갖고 저기 마감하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요렇게 하면은 조금은 더 좋습니다. 번거롭지만 이렇게 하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믹싱기, 이거는 좀 힘 좋은 믹싱기고 이렇게 복잡합니다. 이렇게 해서 저 다라이 같은 경우 다라이는 사이즈별로 지금 여섯 일곱 개 있습니다. 이게 많으면 다라이도 많으면 좋습니다. 고무 다라이도 많으면 좋고, 이렇게 해서 지금 정리를 하고 있고, 저렇게 해서 정리하고, 저희 페인트는 저 못, 못 안 입는 겨울옷인데 저는 옷들도 지저분해도 다 보관해야 됩니다. 올 겨울에 또 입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탄성코트 건, 이게 탄성코트 총이 부속이 자꾸 잊어버립니다. 제 그래서 부속 하나 잊어버리면 따로 팔지를 않아요. 그래서 또 하나 또 잊어버리면 갈아서 끼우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 페인트 하는 사람이라도 저 목자재 같은 거 저런 거 있어야 됩니다. 이제 고-, 이제 페인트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은 저런 것도 잘라서 붙여주고 그 다음에 페인트 칠하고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런 거 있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아, 여기 이거, 이거는 방수할 때, 방수할 때 쓰는 거고, 이렇게. 그리고 지금 앞에도 그렇고 제가 창고가 하나 더 있습니다. 창고 하나 더 있는데 지금 이렇게 웬만하면 이렇게 넓은 거, 지금 손 보시면 이렇게 넓은 거 쓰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넓은 걸 써야 안전하고, 또 빨리빨리 움직여야 될 때는 이렇게 좁은 것도 쓰고, 이거보다 조금 더 좁은 것도 있는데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예를 들어서 한 오십 평 정도 되는 상가가 들어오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도배우마 같은 경우를 보통 열 개 이상을 깝니다. 열 개 이상은 깔아줘야 됩니다. 보통 오십 평 넘으면 어떨 때는 제가 스무 개까지 갖고 있어서 스무 개 다 깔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일할 때 정말 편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 보시면 이렇게 무늬 내놓은 겁니다. 이거는 공사한 게 지금 제가 이게 스파인입니다. 스파인에다가, 스파인에다가 색소를 좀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서 스파인에서 거칠게 미장을 한 다음에 그라인더를 살짝 갈아줍니다. 그러면 그라인더를 살짝 갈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돌 모양처럼 이렇게 생깁니다. 그리고 이것도 그냥 스파인에다가, 스파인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단가가 쌉니다. 가격이 싸서 그 저렴한 가격에 모양을 낼 때 이게 많이 활용을 하기 좋습니다. 그래서 스파인을 가게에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는 이쪽에는 좀 편편하게 해놓고 여기는 좀, 좀 거칠게 스파인을 한 거고, 요거는 그러니까 단순하게 모양 내기 쉬운 거, 복잡한 거 아닙니다. 이거는 빨리 할 수 있는 거, 이거 빨리빨리 이제 모양 낼 수 있는 것 쪽으로 해서 모양 한번 내보고, 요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 이거, 이거 만든 겁니다. 이거 보면 다리가 있고 몸통이 있고 팔이 있고 머리가 있고 요렇게 제가 만든 건데 예쁩니다. 이게 그 로보트, 로보트 형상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아, 그리고 그 콤프레셔, 콤프레셔 제가 콤프레셔도 여기도 있고, 이거는 오, 이건 오 점 오 마력짜리, 이거 오 점 오 마력짜리고, 이거 산지 한 이십 년 됐는데 아직도 끄떡없습니다. 와, 힘이 이게, 이게 서원, 서원 거, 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콤프레셔, 이거 다 옛날 콤프레셔입니다. 지금도 사용 잘 되고 있고, 이거 보시면 여기가 이게 철로 돼 있는 게 있고 알루미늄으로 된 게 있습니다. 살 때 꼭 가격 차이 얼마 안 나니까 알루미늄으로 된 거 사는 게 좋습니다. 그, 그 저소음으로, 저소음 알루미늄으로 된 거 사는 거 좋고, 저는 지금 쓰고 있는 거 기, 이거는 기계식이고 전자식으로 또 두 대 있습니다. 전자식은 차에서 실어놨는데 지금은 이거는 전자식이 무거, 가벼워, 이거보다 더 철제가 무겁고 그 다음에 가볍게 이게 나온 게, 이게 정말 가볍다고 나온 게 이게 알루미늄입니다. 근데 지금 전자식으로 더 가볍게 나와갔기 때문에 이제 전자식이 있어 고장 났을 때 급하게 대형으로 이게 이제 쓰려고 이제 보관해 놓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콤프레셔, 콤프레셔, 아, 콤프레셔가 아니고 이거 에아리스, 에아, 에아리스가 보시면 이거 일반, 이건 수성 뿌리는 에아리스. 수성 뿌리는데 보시면 이 까맣죠. 수성 뿌리는데 수성 진한 거 뿌릴 때 이 기계를 가져갑니다. 그리고 라카 투명 뿌릴 때, 라카 투명 뿌릴 때 이 기계를 가져가고, 그리고 이거는 수용성 투명 뿌릴 때 이 기계를 가져가고, 이거는 이제 잡다하게 이것저것 이제 에폭시나 에나멜이나 잡다하게 뿌릴 때 이 기계를 가져갑니다. 이렇게 지금 또 차 안에 또 두 대가 더 있거든요. 이제 이렇게 자기가 뿌리고 싶은 이제 뿌리는 자재에 따라서 기계를 쓰면 기계 수명이 오래 갑니다. 예를 들어서 수성을 뿌렸다가 이 기계 하나로 수성을 뿌렸다가 또 에나멜 뿌렸다가 라카 뿌렸다가 하면은 기계가 금방 손상이 많이 가고 씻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시-, 그리고 에, 저기 에나멜인, 에나멜 같은 에나멜이나 라카나 그런 신나가 많이 사용이 많이 됩니다. 라카나 에폭시나 사용이 많이 되기 때문에 요걸 따로따로 따로따로 챙겨서 가져가면 신나도 아낄 수 있고, 그리고 기계도 적당히 씻어도 빨리빨리 됩니다. 그리고 요거 저거는 저거 믹싱 기구는 투명, 투명 쓸 때, 투명 쓸 때 전용으로 쓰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전용으로 쓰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저거는 뭐냐면, 지금 이거는 뭐냐면, 요거는 기계가 고장났습니다. 근데 팔아도 돈 얼마 안 됩니다. 그래서 요 기계에 보면 부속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거 전부 다 기계가 호환이 됩니다. 호환이. 그래서 요 기, 이 기계에 부속이 하나가 뭔가 닳아서 문제가 생겼다 하면은 요게 고장난 기계에서 부속, 그 부속만 하나 뺍니다. 빼서 여기다 끼웁니다. 그런, 그런 식으로 쓰면은 좋습니다. 이렇게 쓰고 있고, 어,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안전, 안전이 중요하니까 줄 탈 때 안전, 안전하게 안전모, 그리고 이게 보신다이하고 줄하고, 이거는, 이거는 옛날 겁니다. 이게, 이게, 이게 지금 이 줄이 역사가 있습니다. 이 줄이 몇 년 됐냐면은 보자. 이게 사십오 년 된 줄입니다. 사십오 년 된 줄. 저희 아버님이 탔던 줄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관 안 버리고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버지 유물입니다. 이거. <laughs> 아버지, 아버지가 탔던 사십오 년 된 그 줄인데 아직도 쌩쌩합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 최근에 이제 구매하는 그런 줄이고, 저거는 발전기입니다. 발전기. 이게 발전기인데 저게 왜 필요하냐면 페인트 칠할 때 전기가 없는 곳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이제 요즘에 그 뭡니까? 그게 뭡니까? 그, 그 기억이 안 나네. 그 컨테이너, 컨테이너. 그 컨테이너를 그 요즘에 컨테이너를 그 보통 보면 논이나 밭이나 그런 데다가 많이 갖다 놓습니다. 시골에 컨테이너 밭 같은 데 많이 갖다 놓는데 그럴 때 전기가 없을 때 이거 가져가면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기계로 뿌리면 됩니다. 기계로 뿌리면 어, 사용하기가 너무 편하고 전기 없을 때 이걸로 많이 사용합니다. 전기를 못 땡길 때. 그래서 이것도 가끔씩 씁니다. 전기 못 땡길 때 이걸 쓸 때 편하게 쓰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이렇게 재료를 이거 무니코트, 무니코트 조금 뿌릴 때, 그리고 이거는 무니코트 많이 큰 대용량으로 뿌릴 때 이렇게 무니코트도 두 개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페인트 할 때, 아, 이거는 이것도 연삭기, 바닥에 방수할 때 갈아낼 때 좋습니다. 이건 날이고 날들, 날들이고 바닥에 방수할 때 좋고, 그리고 요거는 이거는 벽체에 퍼티 한 다음에 이게 둥글이 큰 거, 큰 사이즈로 하면은 좋고, 그리고 이렇게 좀 적당할, 적당한 사이즈는 요 사이즈로 손으로 이렇게 직접 하는 거고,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 이렇게 이제 네모난 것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지금 제가 여기 이 창고에는 없는데 에아리스 이게 콤프레셔에 꽂아서, 콤프레셔에 꽂아서 쓰는 것도 있습니다. 콤프레셔 꽂아 갖고 쓰는 그런 샌딩기도 있습니다. 그것도 되게 편합니다. 하나 구매하면은 어, 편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 그리고 요거 요쪽에 요거는 뭐냐면, 요거는 밝은색, 요거는 약간 회색. 이게 한 번, 한 번 미장하면 무늬가 나는 겁니다. 재료가 진짜 좋습니다. 이거 네오 실크 코트란 건데, 네오 실크 코트인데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 광도 은은하게 좀 나고, 한 번 미장했는데 미장하면은 저절로 무늬가 생깁니다. 미장하면 저절로 무늬가 생기는 진짜 신기한 그런 재료입니다. 가격이 정말 쌉니다. 이게 가격도 싸고 한 번만에 끝내줄 수 있는 그런 재료인데, 네오 실크 코트라는, 어, 명칭의 재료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것도 하기 정말 쉽습니다. 이거, 이거 지금 무늬가 났는데 이게 지금 뭐냐면 요겁니다. 요거, 요거, 요거. 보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게 부식 페인트입니다. 부식 페인트. 부식 페인트. 여기다가 뭐 자재, 근데 아무 자재나 이렇게 다 되더라고요. 부식 페인트 바르면 철제를 갖다 얇, 이게 부식 노페인트라고, 노페인트라고 이게 살짝 발라놓고 요거로 칠해 놓으면 저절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요거는 탄성코트. 탄성코트 약간 회색빛 나게 탄성코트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밝은 색으로, 예, 밝은 색으로 이렇게 탄성코트 해놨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자재를 구비를 하면 여기서 필요한 자재들 뭐 선택하셔서 페인트 입문하시거나 페인트 하실 때 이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입니다.